국내 감독 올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뭐 기자들도 그러고 그게 소문이 좀 이렇게 처음에 국내 감독으로 생각하고 있다 협회는 뭐 그렇게 돌아서 기사들도 막 그렇게 떠 나왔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 협회는 공식적으로는 이제 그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모르겠어요. 아마 지금 다시 협회가 또 이렇게 감독 후보군들을 추려서 신중하게 결정하려는 시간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왠지 이번에는 감독 함부로 그냥 함부로라고 좀 그렇지만 그냥 잘못 보면 선수들이 난 좀 동요할 것 같다. 왜냐면 보니까 벤투 감독이 그 훈련 일지랑 영상 다 남겨놨다면서요.
아, 네네, 네, 네,
근데 감독 이상한 사람 왔어요?
네, 네,
제가 갔어 감독으로? 첫날 훈련했어? 그 선수들이 뭐야? 막, 이게 뭐지?
<laughs> 네.
막 이러면은 이게 다 헝클어지는 거잖아요.
요즘에는 선수들도 목소리를 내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한테도 좀 물어봐 달라.
아.
그래서 선수들도 어떻게 보면 감독들을 아니까 경험해봤던 감독이 다시 우리나라 감독이 들어오면 거기에 대한 뭐 장단점을 선수들끼리도 공유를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우려가 되는지 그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진짜 제대로 된 저는 예전엔 비엘사 감독 많이 추천했거든요.
예. 예. 아, 비에사. 예.
그러니까 그게 사실 설사 최악으로 결과가 안 나오더라도 우리 지금 뭐 라이센스 따려고 준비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많은 지도자들이나 현역의 지금 감독들한테 4년간 많은 영향력을 좀 줄 수 있는 감독.
예. 예. 예.
저는 그런 사단이 왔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그래서 우리나라 지도자들의 수준이 올라가야 된다, 일단은.
같이. 예.
같이.
예.
그러려면 그런 영향력이 필요하다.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축구협회 회장님이 듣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매일 미슐랭 먹다가 그냥 식당 가면 잘 어렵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감독도 그런 거다라는 말씀을 회장님께 드리면서
네.
김태현의 정치쇼.
자, OEM 방식의 코너. 이게 뭐냐? 이 제작진이 이 진행자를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준 코너입니다. 진행자 주문 방식이라고. <laughs> OEM 방식으로. 난 이건 죽어도 이 코너는 해야 되겠다.
아.
에? 안 하면 나는 보이콧 할란다. 나는 그 다음날 안 나온다 제가. 예, 그래가지고 오늘 특집 코너를 만들었습니다. 월드컵 이야기. 이거 하다 보면 그냥 오늘 저 4부까지 할 수도 있어요.
<laughs>
뒤에 경제 안 할 수도 있어. 뭐 그냥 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축구! SBS 장지현 축구 해설위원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장지현입니다.
예, 아, 제가 그동안 사실은 저희 현지 연결도 하고 싶었는데 이 현지 또 이 저 전화 상태도 좀 그렇고 또 이제 일정도 불규칙해가지고 시간도 좀 잘 안 맞고 그래가지고 예, 저희가 한 번 하긴 했는데 여러 번 하려고 했죠.
네. 한 번 했었죠.
아, 그건 기억하죠?
네.
제가 그걸 모르겠어요. 예.
<laughs>
자, 유호근님 축구하면 테디 신나겠다 하셨고 이중성님 드디어 흥미진진한 테디님의 월드컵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저 장지현 해설위원 모시고 이 월드컵 총 결산해 볼 거예요. 우리나라 경기부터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나라 경기, 그리고 좀 요즘 제가 꽂혀 있는 차기 국대 감독은 누가 될 것인가.
<laughs> 그거는 절 부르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아니 저는 마음속으로 정해놨어요.
<laughs> 아, 그래요?
예. 제가 축구협회장이면 어떻게, 저는 다 계획을 세워놨어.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네.
예. 일단 하나씩 짚어보죠. 일단 그거 어땠어요? 카타르 월드컵이요.
예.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카타르 월드컵 반대했거든요. 왜냐면
처음 대회전 분위기 약간 그랬죠.
리그 중단도 웃기고, 한 겨울에, 우리나라 우리 지금 겨울이지만 사막에서 에어컨 틀고 가는 것도 웃기고, 카타르가 월드컵 개최국으로 선정되는 과정에서 오일머니, 가스머니 이거에 들어갔을 가능성 농후하고 이게 말이 되냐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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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아요. 그리고 대회전에 그런 기사들 많이 쏟아졌잖아요.
예.
그래서 뭐 경기장 짓는데 노동자들의 이슈 문제, 그래서 뭐 인권에 대한 문제, 그런 것들 맞아요.
예. 그것도 해외 노동자들이야 다. 예.
그래서 그 서유럽 쪽 특히 출전하는 국가들 위주로 그 기사들이 안 좋은 기사들이 많이 나왔고, 말씀해 주셨던 그 선정 과정에서의 어떤 뭐 그런 비리, 뭐 그런 문제도 확인되진 않았지만 증거는 없지만 의혹이 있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많다 보니까 약간 대회 개막 전에는 좀 부정적인 이미지를 사실 가졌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결승전 끝나고 나니까 최고의 <laughs> 성공적인 <laughs> 월드컵이 된 것 같아요. 제일 재밌었고.
왜냐면 재미가 있긴 했어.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요, 시차가 마음에 들어서 뭐 새벽 4시 경기보다 10시, 12시 경기 많으니까 많이 볼 수 있었어요, 경기를.
그러니까요. 네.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저녁 프라임 타임에 두 타이밍이 있고, 조별리그가 원래는 예전에는 세 경기씩 있었거든요, 하루에.
예. 예. 예.
근데 이번에 네 경기인데 좋은 시간대에 우리나라 팬들이 볼 수 있게 두 경기가 있고, 그다음에 조금 새벽 늦게까지 보시는 분들은 그 다음 경기까지 보고, 물론 새벽 4시 경기는 힘들겠지만 정말 보기 좋았어요.
예. 예.
네, 전체적으로 시청하기도.
그리고 이따가 저 얘기하겠지만 결승이 갑 of 갑이 돼서 <laughs> 성공적인 월드컵이 됐고, 이러다 보니 만약에 사우디의 빈살만 씨께서 진정한 오일머니를 보여주마, 그리고 사우디 월드컵 개최하신다고 하면 <laughs> 왠지 저도 찬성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아, 진짜. <laughs> 네. 네. 와. 네. 야, 그러니까 이번에 그 카타르 국왕, 그분도 저희 그 도하에 있는 IBC 거기에 방문을 직접 하셨어요.
예. 예.
그게 되게 이례적인 일이래요.
오, 국왕이. 아, 그렇죠.
방문해서 우리 SBS로도 딱 들어와서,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카타르 국왕 온다 그러니까 다 도망갔어요.
예. 예.
그 배성재 캐스터하고 저만 남았어요.
예.
그래가지고 국왕 들어오셔서 악수를 했거든요, 배성재 캐스터가.
예, 예, 예.
근데 그분이 이제 재산이 한 660조 정도 된다면서요. 근데 <laughs> 네.
660조. 예.
근데 사우디의 빈살만 씨는 그렇죠.
예. 예. 3200조인가 뭐 그럴 거야, 아마. 예.
와, 이게 도저히 감이 안 잡히는 액수잖아요, 그게.
예. 예. 예.
그 정도, 그 감흥이 없잖아요. 그런 액수는.
제가 봤을 때는 사우디 월드컵 숙식 제공할 수도 있어요.
예.
<laughs> 제작 이 뭐 중계진 선수들 숙식 제공 공짜로 할 수도 있어.
<laughs> 네. <laughs> 예.
예. 한 뭐 사우디 월드컵 왠지 될 것 같아요.
예.
예, 느낌은 그래. 이거 우리 저희 제작진하고 사전 인터뷰 하셨는데 카타르 월드컵을 키워드로 정리해달라 이렇게 우리 제작진 부탁드렸더니
예. 아, 이거 하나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네.
한국 축구 입장에서는 약속의 땅, 전체 월드컵 키워드는 효율갑 이렇게 뽑으셨다는데 어떤 의미예요?
아, 예, 예.
이거?
그거는 이제 약속의 땅은 도하의 기적.
약속의 땅은 감이 온다. 예.
네, 아시잖아요.
예전에 우리 94 미국 월드컵인가? 그때도 예.
그러니까 그때, 예, 우리 김태현 씨도 저랑 같은 세대니까 93년에 한창 대학생 때 막 축구 보고 뭐 이럴 때인데 93년 예선 때 마지막 경기 우리가 북한 이겨도 3대 0으로 이겨놨잖아요.
예. 예. 기억나요. 저 어디서 술 먹고 있다가 그 소식을 들어서 월드컵 올라가고. 예. 예. 맞아요.
근데 저쪽에서 일본이 이라크와의 경기 결과가 중요한데 일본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예. 예.
그래서 우리는 경기 끝나고 풀 죽어서 이러고 있다가 이라크의 그 자파르라고.
맞아요. <laughs> 자파르.
예? 와, 아직도 이름이 기억나. 그 선수가 헤딩골을 넣으면서 일본은 털썩 주저앉고 우리는 갑자기 그 소식 듣고 고정운 선수 막 팔 돌리면서 뛰어들어오고 막 난리 났잖아요.
예. 예. 주저앉고. 예. 맞아요.
거기가 도하인데 참 거기가 이상한 땅 같아요.
그게 도하의 기적. 예. 예. 예.
도하가. 이번에도 어떻게 보면 16강 진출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그렇죠.
종료 직전에.
예.
그거 보면서 그 경기 전에 배성재 캐스터랑도 그 얘기 했거든요.
예.
나는 왠지 도하의 기적이 한 번 더 일어날 것 같아.
오.
예.
아.
그래서 도하의 기적. 아, 그 배성재 캐스터가 그 경기 딱 황희찬 선수 골 넣고 도하의 기적입니다.
예.
계속 이랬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전율이 좀 오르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중계하시기에는 어땠어요? 현지 카타르 분위기랑 관중석 분위기나 이런.
중계하기 좋았어요.
원래 전 세계 유명한 구장 다 가보셨잖아요.
아, 그 월드컵 때마다 경기장 뭐 브라질 마라카냥부터 해서 다 가봤는데 웸블리도 가봤죠.
와, 웸블리도 가보셨어요?
잉글랜드, 올트래포드 뭐 다 웬만한 데는 가봤는데 이번에는 특히 중계진들 좋았던 건 중계 앞에 한국 시간으로 저녁 경기들 하잖아요.
나는 상암도 못 가봤는데. 예. 어. 어.
저희는 가서 그거 끝나고 한국 시각으로 새벽에 하는 경기들을 경기장을 가서 다 볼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하루에 막 두 경기씩 가서 직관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경기장이 다 20분 안팎의 거리에 있어요.
가깝죠.
예, 그러니까 이 경기 끝나면 또 바로 이동해서 다른 경기 보고 해서 중계진 입장에서는 저 같은 경우는 매우 행복했던 그 시기였어요.
그 결승전 했던 루사일 스타디움 좋다면서요?
그 루사일은 배성재 캐스터랑 저도 역대 가본 경기장 중에 제일 진짜 분위기가 와, 거기가 88,000 수용인데 제가 루사일에 갔던 거는 이제 아르헨티나 멕시코전도 갔었고 이렇게 하는데 아르헨티나가 그 경기장에서 많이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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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결승전까지 5경기째 그 경기장 했는데 팬들이 그냥 남미 팬들은 그냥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서유럽은 많이 안 왔는데.
네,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 열기가 응원가를 또 계속 부르잖아요.
예, 맞아요.
서유럽 팬들하고 다르게.
예.
직접 한번 가보면 열기 엄청나고 특히 멕시코전은 1차전 사우디한테 지고 아르헨티나가 2차전 멕시코전 되게 못하다가 후반에 메시가 중거리 왼발 한 방 터트리면서 분위기를 그때 반전을 했는데 그때 골 넣었을 때 데시벨이 제가 역대 와 본 것 중에 최고.
예. 기가 막히네. 예. 예. 예.
와, 그 진짜 전율이 있었어요. 그 경기장.
알겠습니다. 요 얘기는 뭐예요? 전체 월드컵 키워드가 효율갑이다.
예.
효율적인 축구를 했다는 거예요?
아, 그 얘기는 이제 이번에 월드컵에서 성과를 냈던 팀들이 대부분 자신들이 점유율을 갖고 주도하면서 경기 운영을 해서 이긴 팀들이 아니고요.
축구 이번 조류가? 예. 예. 예.
좋은 공격진이 있는데 대부분 수비 위주로 경기하다가 그 좋은 공격진들을 활용해서 실리적인 역습을 해서 효율성 있는 결과를 낸 팀들이 다 성과를 냈습니다.
예. 예. 프랑스도 좀 그런 스타일.
결승전에 올라온 프랑스, 아르헨티나, 또 4강 또 기적을 달성한 모로코, 그다음에 또 아시아 뭐 돌풍 일으켰던 팀들 일본,
아르헨티나, 모로코, 일본. 예. 브라질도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좀 라인을 내리고 약간 수비적이던데.
그렇긴 하지만 브라질도 그래도 주도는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예. 아, 주도하는 스타일이고. 예.
또 아시아 팀들 성과를 냈던 일본, 호주, 뭐 그다음에 또 1승씩 챙겼던 사우디, 이란 이런 팀들 다 성과를 냈던 팀들이 목적을 달성한 팀들이 그런 축구를 했는데 딱 한 팀, 우리나라만 우리가 하고 싶은 축구 주도해서 했는데 성과를 냈던 팀이에요, 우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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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나라. 예.
나머지 팀들 뭐 점유율 위주로 주도하는 팀들 스페인, 뭐 독일, 뭐 브라질 뭐 이런 팀들 전부 목표 달성 실패했어요.
예. 예. 그렇죠.
다 떨어지고 오히려 효율적으로 실리적인 결과를 내려고 했던 팀들이 다 성과냈는데 우리나라만 우리 축구 해갖고 목표 달성했잖아요.
그러네. 예. 예. 아, 그러면 이게요. 우리나라가 그러면 월드컵 이번에 있었던 전 세계적인 강팀들의 조류에 역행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나쁜 거예요? 아니면은 우리의 모습을 가지고 16강을 달성했으니까 더 박수 받는 거예요?
더 박수 받죠. 여태까지는 전략적인 승부를 해서 어떻게든 결과를 내려고 했지만 우리가 주도해서 이렇게 결과를 낼 수 있구나라는 자신감 하나 얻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앞으로도 우리가 월드컵에서 주눅들지 않고 우리가 준비했던 대로 우리가 원하는 축구를 하려고 했던 축구를 그대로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많이 얻었던 대회죠.
예. 예. 하긴 저도 팬으로서 경기 보면서 2002년 이후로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준비했던, 원래 하던 모습을 그냥 가지고 강팀이랑 맞부딪혔던 건 2002년 이후로 처음이라는 얘기는 생각은 들더라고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우리 장지현 해설위원께서 손흥민 선수 빼고 한 명 한국 MVP 뽑으시면 누구예요?
예.
되게 어렵네요.
예.
저는 <laughs> 근데 저는 전 선수 다 이번엔 잘했다고 봐요.
안 듣고 있을 거예요, 선수도 괜찮아요. <laughs> 전 선수 다요? 예.
김민재 선수도 진짜 리그 세리아에서 엄청나게 많은 빡빡한 일정 소화하고 그리고 우리나라랑 첫 경기 우루과이전 때 사실 체력이 많이 바닥이 났는데 쥐어짠 거거든요.
아, 혹사도 그런 혹사가 없어. 예.
그 잘했잖아요, 첫 경기. 그러고 나서 이제 근육 부상 들어온 거란 말이죠.
예. 맞아요.
그 다음 경기에 김민재 선수도 최선 다했고 손흥민 선수도 원래는 뛰면 안 돼요.
예. 예.
근데 마스크 쓰고 본인이 진짜 의지를 갖고 뛰겠다.
그러더라고요, 다들.
그래서 헤딩을 좀 피할 수 있는 위치 처음에 측면 윙포드 공중볼 그쪽으로 안 주고 그쪽에 가서 플레이를 시작을 했죠.
예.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중앙에 약간 프리한 세컨 스트라이커를 3차전부터 봤는데 조금씩 이제 헤딩도 해보겠다고 해서. 근데 어떻게 보면 선수들 그렇고 우리가 우려했던 라인들 측면 수비 진짜 독기 품고 하더군요. 김문환 선수 이런 선수들 되게 잘했고 또 첫 경기 나상호 같은 선수 우루과이전 선발로 되게 잘했고 중앙 미드필더 정우영 선수 잘했고 이강인 선수 나와서 잘했고 조규성이야 말할 것 없었고 저는 전 선수들과 다 잘했다고 봐요.
예. 예. 예, 잘했어요. 깜짝 좀. 예. 예. 잘했고. 예.
김영권 선수도 항상 넣는 패턴 월드컵 때 <laughs> 그것도 나왔고.
예. 그쵸. <laughs> 항상 월드컵 패턴, 넣는 패턴.
네.
4년 뒤에도 우리 월드컵 해야 되잖아요.
네.
4년 뒤에 이 선수가 에이스 될 거다라고 하나 예측하시면 누구? 전 있어요.
아, 그래요?
전 정해놨어. 전 정해놨어요.
누구예요?
저는 이강인.
아, 이강인 선수는 진짜.
예. 저는 원래 개인적으로 월드컵 전부터 저는 원픽이 이강인 선수였어요.
네. 이강인 선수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짧은 시간 안에 한 2년? 2년 사이 동안 제일 우려했던 게 이강인 선수가 좀 느리지 않냐.
예.
근데 수치가 아직 말해줘요. 스프린트 속도도 2년 사이에 엄청 올라갔고요.
아, 그래요? 아, 그 운동하면 빨라지는구나.
네. 예, 사실 그렇게 올라오지 못할 거라고 본 분들이 많거든요.
속도도. 예. 스피드가 타고나는 거니까.
예, 스피드도 올라갔고요.
예.
수비하는 기술, 스킬도 되게 많이 올라갔고요.
예.
노하우.
예.
그리고 전체적으로 또 게임 풀어가는 능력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지금 성장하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약간 벤투 감독이 처음에는 편견을 갖고 봤다가 그게 꽤 된 예전이었거든요.
오. 예. 예.
이번에 뽑아서 훈련하면서 아, 엄청 발전했네 느끼니까 중요할 때 특히 그 기점이 됐던 가나전 교체 투입시키자마자 크로스에서 조규성 골 만들어서 반전 일으켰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거기다가 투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조규성 선수는 어때요? 유럽 진출 할 것 같아요?
지금 뭐 오퍼 오는 구단들이 있다는 기사들이 많은데 뭐 지금 조규성 선수도 사실 이강인하고 선수랑 비슷해요.
예.
단기간 안에 지금 이른바 벌크업.
그렇더라고요. 멸치어 때문에 원래 별명이.
네네. 예.
예.
bulk up해서 지금 몸싸움 엄청 강해지고 파워가 생기고 포스트 플레이 잘하고 등지고 연계해주는 어떤 그런 능력들이 좋아졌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점점 점점 조규성 선수도 이동국 선수가 전북에 있었잖아요.
네.
이동국 선수가 그랬대요. 이번에 조규성 선수 플레이 보고 다른 선수 같다.
네. 아, 그래요?
예. 불과 몇 년 전에 조규성 선수를 전북에 와서 뛸 때 봤는데 다른 선수 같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면 조규성 선수도 지금 엄청나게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네. 이번에 보니까 유럽이나 아프리카 수비수랑 사이에서도 공중볼 다 따내고 이런 거 보면 저런 대형 스트라이커가 사실 좀 거의 드물었으니까 우리나라 황선홍 선수 이후로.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네.
저도 개인적으로 기대는 하고 있는데 제가 요즘 제일 꽂혀 있는 거는 요겁니다. 감독.
<laughs>
임두수님이 감독이 중요하죠. 잘 뽑아야 합니다.
네.
예. 저는 저 마음속에 정해놨어요. 어떻게 뽑으면 되는지.
어떻게 해요?
예?
어떻게 해요?
벤투를 데리고 와야죠.
다시?
저는 그런 것 같은데.
벤투 감독 근데 뭐 휴가인지 뭔지인지 모르겠지만 잉글랜드에 계시더라고요, 지금?
돈을 달랜데 줘야죠. 예? 예. 잉글랜드 클럽팀으로 가나요?
영국에?
예.
영국에 계신 거면 휴가인지 뭔지 그런 것 같은데 아마 그냥 다른 클럽 팀으로 가실련지 아니면은 다른 대표팀에서도 지금 오퍼가 좀 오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로 다시 오긴 사실 불가능하지 않을까요?
오. 오. 아, 예. 예.
네.
아니, 왜냐면 그 벤투가 해왔던, 제 개인적으로는 그 빌드업 축구를 이제 완성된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네.
여기서 그거를 4년을 더 해서 완성을 시켜야지. 여기서 갑자기 와가지고 또 누가 와서 야, 뭔 빌드업, 뭔 up이야.
아.
일단 잠궈, 5 백.
<laughs>
그 다음에 이강인, 손흥민 한 방으로 끝내. 뭐 이러면은 다 뭐 엉클어지는 거 아닌가?
뭐 감독 그렇죠. 성향에 따라 이렇게 바뀔 수는 있겠죠.
예, 그래서. 예. 그리고 이제 뭐 국내 감독 올 가능성도 있어요.
아. 근데 뭐 기자들도 그러고 그게 소문이 좀 이렇게 처음에 국내 감독으로 생각하고 있다 협회는 뭐 그렇게 돌아서 기사들도 막 그렇게 떠 나왔었잖아요.
예. 예. 맞아요. 예.
그 협회는 공식적으로는 이제 그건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근데 모르겠어요. 아마 지금 다시 협회가 또 이렇게 감독 후보군들을 추려서 신중하게 결정하려는 시간을 지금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왠지 이번에는 감독 함부로 그냥 함부로라고 좀 그렇지만 그냥 잘못 뽑으면 선수들이 난 좀 동요할 것 같다. 왜냐면 보니까 벤투 감독이 그 훈련 일지랑 영상 다 남겨놨다면서요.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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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감독 이상한 사람 왔어요? 제가 갔어 감독으로? 첫날 훈련했어? 그 선수들이 뭐야? 막, 이게 뭐지?
<laughs> 네.
막 이러면은 이게 다 헝클어지는 거잖아요.
요즘에는 선수들도 목소리를 내더라고요.
아, 그래서.
우리한테도 좀 물어봐 달라.
아,
그래서 선수들도 어떻게 보면 감독들을 아니까 경험해봤던 감독이 다시 우리나라 감독이 들어오면 거기에 대한 뭐 장단점을 선수들끼리도 공유를 하니까 그런 부분들이 우려가 되는지 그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진짜 제대로 된 저는 예전에는 비엘사 감독 많이 추천했거든요.
예. 예. 아, 비에사. 예.
그러니까 그게 사실 설사 최악으로 결과가 안 나오더라도 우리 지금 뭐 라이센스 따려고 준비하고 있는 우리나라의 많은 지도자들이나 현역의 지금 감독들한테 4년간 많은 영향력을 좀 줄 수 있는 감독.
예. 예. 예.
저는 그런 사단이 왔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어,
그래서 우리나라 지도자들의 수준이 올라가야 된다, 일단은.
같이. 예.
같이.
예.
그러려면 그런 영향력이 필요하다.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죠.
축구협회 회장님이 듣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매일 미슐랭 먹다가 그냥 식당 가면 잘 어렵습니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감독도 그런 거다라는 말씀을 회장님께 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요 얘기 해봐야죠.
네.
메시.
아,
이제 메시가 그럼 all-time number one으로 등극한 거다. 이렇게 봐도 됩니까? 펠레와 마라도나 제꼈다. 이렇게 봐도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네. 지금 언론에서 그 GOAT란 표현 쓰잖아요.
예.
Greatest of all time.
예.
그래서 GOAT.
예.
이미 어떤 실력이나 아니면은 여태까지 해왔던 성과는 GOAT인데, 네.
예. 예. 클럽 커리어나 이런 거 보면.
예. 근데 이제 월드컵 트로피가 없었기 때문에 요것만 해주면 대중적으로도 이제는 향후에 완전히 인정받는 최고의 선수가 될 거다. 근데 그걸 해줬기 때문에 저는 메시가 뭐 완전히 올라왔다.
예.
거기로. 네.
근데 사실은 메시가 예전보다 전성기보다 좀 기량이 약간 꺾인 거잖아요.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아, 그럼요.
그런데 예전에는 우승을 못했는데 이번에 한 비결은 뭐예요? 다른 선수들도 아니는데 다른 선수들 이름값도 사실 예전에 좀 더 낫지 않았어요?
근데 난 진짜 저는 대단한 게 메시가 이번에 5번째 월드컵인데 이번 월드컵이 압도적으로 공격 포인트가 많고요.
예. 예. 예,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올해가 대표팀에서 압도적으로 공격 골이나 어시스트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나이는 이제 육체적인 그 부분이 따라주지 않는 나이인데도 정신적으로 그걸 이겨낸 것 같아요.
예.
진짜 강한 동기부여를 갖고 이번만큼은 내가 월드컵 따겠다.
예.
그리고 마음 먹고 메시가 오래 뛰지 않았나. 아, 그러니까 좀 대단한 것 같아요.
예.
네.
음바페는 어떻습니까? 앞으로 이제 음바페 시대예요.
음바페는 뭐 아직 기회가 많으니까, 네.
예. 잘하긴 하더라.
엄청 잘하죠.
예.
네.
음바페 최고 장점이 뭐예요?
음바페가 이번에 수비 가담을 안 시키고 위에 딱 체력 비축하고 있다가 역습만 했거든요.
예. 예.
그 얘기는 결국은 비축하고 있다가 나오는 스프린트.
아, 순간 가속력.
순간 가속, 그다음에 그러니까 혼자서는 사실 수비하기가 힘들어요.
예. 음바페를.
수비수가 음바페를 두고 어떻게든 협력 수비를 붙어도 사실은 쉽지 않은데 그 음바페를 그런 식으로 극대화시켜서 살리려고 프랑스의 데시앙 감독이 활용을 했고요.
예.
음바페는 여전히 신체적인 나이가 허락하는 한 그런 능력을 계속 보여주겠지.
예. 알겠습니다. 더 하고 싶지만 저희가 출연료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광고를 드려야 됩니다.
<laughs>
지금까지 SBS 장지현 축구 해설위원이었어요. 감사합니다.
아, 크리스마스 잘 보내십시오.